안녕하세요. 한국진도견협회 회장 이철용입니다. 오늘은 6개월 자칫 넘은 강아지인데 상당히 좋은 장점을 지니고 있어서 우리 진돗개 애호인 여러분들께 소개할까 합니다. 요놈은 나이에 걸맞지 않게 아주 서 있는 자세가 안정세를 보이고, 안정세를 보인다는 이야기는 균형이 딱 잡혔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 얘기는 밸런스와 최고 체장의 비율이 딱 맞는다는 그런 것을 나타내고 있죠. 우선 요걸 두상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두상이 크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아주 이마가 동그스름하게 살았으면서 이마의 선과 주둥이의 선이 원만하게 죽은 데 없이 원만하게 흐름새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귀 자세도 전진 자세로 아주 바람직하게 서 있는 그런 자세고, 거기에 또 있는 그 눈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안색이라고 하죠. 색깔을 아주 흑갈색을 진하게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안광이라고 눈에 빛이 납니다. 아주 빛이 많이 나요. 그리고 안기라고 해서 눈에 힘이 들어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좋은 장점은 그 배선이라고 하는데 저 등을 이렇게 보시면은 새우등 마냥 이렇게 약간 올라와서 완만하게 저 꼬리 부분으로 흘렀죠. 요런 개들이 질주에 아주 능한 그런 타고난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구성입니다. 그리고 거기 이어지는 꼬리 자세가 꼬리 뿌리서부터 꼬리 끝까지 힘이 꽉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서 있는 그 꼬리 선 꼬리로서 아주 정센터로 서 있고 아주 여러 가지로 좋은 아주 그런 바람직한 꼬리 자세입니다. 그리고 모색을 보시면은 흑색과 갈색이 있는데 흑색과 그 회색이 자연스럽게 또 안개가 퍼지듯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연의 색과 마찬가지로 먹어 있죠. 아주 조화를 잘 이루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거기 몸통에 이어지는 이제 그 전지와 후지, 앞다리와 뒷다리의 그 각도, 뼈의 길이, 요런 거리 비스무하고, 그리고 이제 앞발목 각도도 있고 뒷발목 각도도 있고, 뒷발목과 앞발목의 길이가 너무 길으면 또 좋지 않아요. 근데 아주 완만하게 되어 있고 여러 가지로 아주 잘 달릴 수 있는 그런 그 골격 구조를 갖춘 아주 우수성을 갖춘 그런 체형입니다. 요것이. 이것으로 오늘은 설명을 끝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